안녕하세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내란수괴 주정뱅이 일당의 불법 계엄 이전까지 시민들이 광장으로 나올 동력이 부족했던 이유에 대해 민주당을 믿지 못해서라는 자성의 목소리를 냈는데요. 이는 박근혜 일당의 국정농단으로 인한 촛불혁명으로 들어선 문재인 정권이 부패청산을 그토록 공언하고도 도리어 이를 후퇴시키면서 시민들이 정치적 회의감에 빠질 수밖에 없었다는 점에서입니다. 이는 현재 민주당 내에 잔존해 있는 친문 세력들을 저격하면서 그들과의 차별화를 보여주겠다라는 것으로도 읽힙니다. 여기에 더해 문재인 정부에 대한 객관적이고 냉정한 평가에 더해 지난 대선 평가까지 대선 전까지 빠른 시일 내에 마무리 짓는 것이 필수적이지 않겠습니까? 이재명은 7일 국회 의원회관에서 열린 민주당 정책 플랫폼 모두의 질문 큐 출범식에서 비상계엄 선포 이전 이 나라의 희망이 사라지고 어둠으로 가득한 상황에서 윤석열 정부의 문제가 심각한데도 왜 국민들은 나서지 않았을까라는 물음을 던진 뒤 모든 사람들이 젖은 장작 같다, 불이 붙지 않는다라고 표현했다라고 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재명은 이유는 딱 하나다. 국민들이 나서서 싸워서 권력을 끌어내리면 그 다음 민주당은 우리가 만족할 정도로 이 나라 미래를 희망스럽게 끌어갈 수 있을까 의심한다는 것이라고 짚었습니다. 그는 특히 촛불혁명 때 국민들이 한겨울에 힘겹게 싸워서 박근혜 정권을 끌어내렸는데 그 이후 내 삶은 뭐가 바뀌었나, 사회는 얼마나 변했나, 좋아진 게 없다, 자리를 차지한 색깔만 바뀌고 세상은 바뀌지 않았다고 생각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광장의 에너지가 정치에 직접 반영될 수 있게 해야 한다라며 아고라를 다시 살려내야 하고 국민이 직접 지배하는 나라로 최대한 바꿔야 한다. 직접 민주주의가 작동할 수 있어야 한다라며 이른바 녹서 작업을 진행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언제든지 소통 창구를 열어놓겠다는 것은 당연히 해야 할 일 아니겠습니까? 이재명은 지난해 12월 14일 주정뱅이에 대한 국회 탄핵이 가결된 직후 지난 촛불혁명으로 권력은 바뀌었는데 왜 내 삶은 바뀐 게 없느냐, 이 사회는 왜 바뀌지 않았느냐고 질타하신 국민들의 따가운 질책을 기억한다 라고 문재인 정권 대신 사과한 바 있는데 이에 대한 연장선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박근혜 정권의 국정농단에 분노하여 수백만에 달하는 시민들이 그 추운 겨울 광화문 광장 등에 모여들었습니다. 그 이후에도 주정뱅이 일당의 반란 초기인 2019년 늦여름 가을 당시에도 수백만에 달하는 시민들이 서초동으로 구름같이 모여들면서 한 목소리로 검찰개혁을 외치지 않았습니까? 2017년 큰 차이로 문재인 정부로의 정권교체에 이어 이듬해 지방선거에서도 대구 경북을 제외하곤 싹쓸이 승리를 민주당에 안겨주었습니다. 그래도 개혁과제가 이뤄지지 않자 국회 의석이 부족해 법안이 통과되지 않고 있는 것 아니냐며 집권당 180석까지 안겨주지 않았습니까? 민주당 180석이 만들어졌을 그 시기는 부동산 폭등 문제로 인해 시민들의 삶이 나아지고 있던 상황도 아니었고 또 일베의 리버스 버전인 메갈 워마드류의 등장으로 인해 젊은 세대 간의 성별 갈등 문제까지 떠오르며 그 전에 비해 적잖은 시민들이 등을 돌린 상황에서였습니다. 그나마 1점대 초반을 유지하던 출산율마저 0점대로 떨어졌다는 것은 그만큼 시민들이 나아지긴커녕 팍팍해져가고 있다는 거 아니었는지요. 부동산 규제책 남발이 실패했으면 방향을 고치거나 성별 갈등을 비롯한 사회적 갈등이 터져나왔다면 소통하고 해결할 생각부터 해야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회피하기에만 바빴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180석을 만들어줬단 겁니다. 수없이 강조했듯 계엄 빼고는 모든 법안을 프리패스격으로 처리할 수 있는 의석입니다. 이처럼 초유의 집권당 180석까지 주었는데도 도리어 문재인 정부와 당시 엄중이 이낙연이가 이끌던 민주당은 그 전보다 더욱 아무것도 하지 않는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당시 우여곡절 끝에 겨우 처리한 법안 중 하나가 개혁 성향 의원 몇몇이 목소리 높이자 겨우 무더기로 처리한 공수처 설치법 그거 아니었습니까? 공수처는 최근 주정뱅이 체포 전까지는 근 4년여간 사실상 아무 성과도 없던 기관으로 꼽힐 정도였습니다. 엄중이는 그런 와중에도 쟁점 아닌 법안들 잔뜩 처리했다며 지가 대표 자리에서 마치 대단한 일을 해낸 것처럼 떠들어대지 않았었나요? 그 많은 법안들 중에 시민들의 삶이 나아지도록 체감할 만한 그런 법안이 하나라도 있었습니까? 그런 법안이 하나라도 있으면 어디 소개해 보십시오. 그 통과됐다는 많은 법안들 중엔 특정 이익단체만 이롭게 할 로비성 법안이나 시민들 삶을 도리어 후퇴시킬 법안도 꽤 섞여 있지 않았겠어요. 그렇게 시민들이 검찰개혁 외쳐서 180석 만들어졌으면 주정뱅이를 검찰총장 자리에서 물러나게 하든가 해야 함에도 도리어 체급만 더 키워주지 않았습니까? 총선 개입 미수 사건이었던 검언 유착 파동까지 터졌으면 말입니다. 총선 출마 그리고 차기 국회의장 자리까지 포기해가며 주정뱅이를 각종 사유를 들어 징계한 추미애를 자신의 지지율 떨어진다며 선거 앞두고 시끄럽다며 쫓아낸 게 누구였는지요? 그러면서 주정뱅이는 문재인 정부의 검찰총장이다. 정치할 생각 안 할 것이라며 끝까지 실드 쳐주던 건 누구였는지요? 주정뱅이를 총장 자리에서 탄핵할 수 있었으면서도 이를 앞장서 가로막았던 게 누구였는지요? 이는 의전서열 62건에 있던 일개 정치검사 주정뱅이 하나를 의전서열 1위로 끌어올리지 못해 안달난 그런 행위들 아니었는지요? 또 법민주 지지층이라면 이를 계속 북북 갈 수밖에 없는 이명박근혜에 대한 사면이나 뜬금없이 읊어대며 경악해한 자는 누구였습니까? 2021년 4월 서울시장 부산시장 재보궐선거 전에 터진 LH 사태에 대해 문재인 정부와 당시 엄중히 민주당이 보였던 대응은 시민들이 이들에 대해 완전히 기대를 접은 그런 결정적 사건이라 하겠습니다. 무용지물 180석이라는 것 역시 확신하게 된 결정적 사건이었다고 할까요? 그 직전에 이 사태가 터지면서 부동산 폭등 건으로 이미 누적돼 있던 시민들의 분노가 커지는 심각한 와중에도 투기한 직원들을 일벌백계해야 하는데 대체 어떤 처벌을 했는지요. 이를 도리어 기회로 삼아 투기꾼들을 일벌백계했더라면 다시 기대가 올라갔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엄중처벌과 투기이익 전부 환수를 해도 모자랄 판에 당시 대표적 친문이자 최고위원이었던 양향자는 자진신고 시 책임 묻지 말자는 발언까지 하며 면죄부 드립까지 치지 않았던가요? 이는 문재인 정권 당시 급성장한 건설회사들과의 밀접한 유착관계가 드러날까봐 아니었습니까? 엄중이 동생이 평생 보험업계에만 몸담았음에도 왜 건설사인 삼환기업과 삼부토건이 대표를 맡았을까요? 그 과정에서 삼환기업과 삼부토건이 수주가 폭주하며 몸집이 엄청나게 커졌지요.
이런 사태는 시민들의 부동산 폭등 불만을 제대로 터뜨린 계기가 됐고 결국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에서 41개구 전부 참패하는 원인이 됐습니다. 이런 완패를 LH사태 때문이라고만 정의하는 자들이 있는데 그 전부터 이미 쌓이고 쌓이던 중인 개혁 거부에 대한 불만이 이로 인해 폭발한 점이란 사실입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서울은 분명 민주당 우세 지역이었음에도 모든 지역구에서 패하는 초유의 기록을 세운 것이었습니다. 그 전에 있던 총선 때와 비교해보면 더욱 차이가 두드러졌죠. 추미애 향해 선거에 방해될 수 있으니 시끄럽다고 우기며 쫓아내다시피 했는데 그 결과는 어떠했습니까? 정작 추미애는 박근혜 탄핵 전 계엄령 모의를 사전에 차단한 뒤 대선 압승과 지방선거 대승 등을 이끌었던 당대표였는데 말입니다. 그런 국정농단 잔당들에까지 초유의 완패를 당한 민심의 싸늘함에 대해 그 원인을 제대로 진단하고 책임지는 과정이 있어야 함에도 그렇지 않았던 것입니다. 당시 선대위원장이자 그 전까지 6개월 당대표를 맡고 있던 엄중희는 유체이탈을 시전하며 뒤로 숨어 있었고 난데없이 검찰개혁을 외쳐서 이렇게 됐다는 머저리들까지 언론에 잇따라 튀어나오지 않았던가요? 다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려는 그런 얕은 수작뿐이었습니다. 그 책임에 대해 당사자들은 지금도 지지 않고 있으며 마치 남의 일이라도 되는 듯 유체이탈 화법이나 쓰고 있는 거 아닙니까? 최근 림종석 동무가 그랬듯이 이재명 탓이라고 우겨대면서 말입니다. LH사태 당시에도 이재명은 경기도에서 할 수 있는 그 자체의 일을 최대한 시행했음에도 말입니다. 그러니 지금이라도 이에 대한 냉정하고 객관적인 진단, 그리고 책임 추궁과 시인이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특히 세월호 사건에 있어서만큼은 박근혜나 문재인이나라는 말을 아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세월호가 인양되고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며 세월호 진상규명, 그리고 책임자 처벌을 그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문재인이 유민아빠 김영호 씨의 극한 단식을 중단토록 하겠다며 동조단식을 했던 기억도 있어서였습니다. 세월호 진상규명은 행정부 차원의 시행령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한 일 아니었는지요? 진상규명을 가로막은 정부 부처인 해수부 등을 압박하면 될 일 아니었던가요? 당시 박근혜 정권이 필사적으로 가로막은 것을 다들 알고 있었던 만큼 진상조사를 가로막을 명분이나 있었습니까? 그렇게 권한을 쥐어줬는데도 하지 않으면 힘을 실어준 의미가 있습니까? 돌아보면 엄중희가 총리 시절 국무조정실장으로 또 문재인이 기획재정부 장관 겸 부총리로 끝까지 믿고 힘을 실어준 홍남기가 세월호 진상규명 방해에 관련됐다는 구설수가 있었습니다. 홍남기는 박근혜 정권 시절 청와대 정책조정수석실 기획비서관으로 근무한 바 있는데 당시 세월호 특조위가 가동 중이었습니다. 이병기 당시 청와대 비서실장 지시하에 청와대 수석들이 특조위의 박근혜 7시간 조사를 방해하고 결국 강제 종료까지 시켰단 것인데요. 이는 청와대 공개문건에도 드러났고 국힘 추천으로 세월호 특조위 부위원장을 맡았던 이헌 전 대한법률구조공단 이사장도 이 같은 취지의 증언을 한 바 있습니다. 이 같은 논란에 홍남기는 이후 언론 인터뷰에서 자신의 역할은 회의 결과를 정리해 문서로 보고하는 것이었고 내겐 발언권이 없었다라고 해명했으나 당시 진상규명 방해를 묵인한 책임은 덮어지지 않는 것이며 스스로 영혼 없는 공무원이라 시인한 것 아니었습니까? 그런 전력이 드러났음에도 정권의 핵심으로 믿고 쓴 걸 보면 세월호가 안중에 있었다는 것입니까?
문재인은 완전한 세월호 진상규명을 공약했으며 추모사업 또한 차질 없이 진행시키겠다고 기회 있을 때마다 공언한 바 있습니다. 초기엔 유가족들을 청와대에 초청해 위로했을 정도로 말입니다. 그러나 그의 약속은 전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세월호 가족 그리고 이들과 함께하는 시민들은 문재인 정권 임기 내 진상규명을 완수하라고 한겨울에 청와대 분수대에서 노숙농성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은 이들을 만나주긴커녕 메시지라도 낸 적이 있었는지요. 유가족들이 노숙농성을 마치면서 삭발식까지 했는데도 말입니다. 박근혜 정권 때와 같은 일이 계속해서 일어난 것입니다. 다만 차이가 있다면 물대포 안 쏜 것 그거 하나라고 할까요? 언제든 청와대로 찾아오라더니 캡사이신 듬뿍 섞인 물대포로 응답한 박근혜나 진상규명을 그토록 공언해놓고 시간 조금 지나니 그냥 무시해버린 문재인이나 과연 얼마나 차이가 있겠습니까? 야만의 세월보다 더 더러운 건 기만의 세월 아니던가요? 세월호 유가족 중 한 분인 고 유해은 양모친인 박은희 씨는 지난 2022년 4월 문재인 정권이 끝나기 직전 쿠키뉴스 인터뷰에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아이들은 세월호 배속에서 계속 기다리라고 가만히 있으라라는 소리를 들은 거고 가족들은 문재인 정권 하에서 정말 말을 못하게 입에 보이지 않는 재갈을 물려놓은 거죠. 그래서 박근혜 정권이 저희 아이들을 버렸다면 문재인 정권은 저희 부모들을 버렸죠. 그래놓고 문재인은 임기 말 멋대로 박근혜를 사면해버렸습니다. 이에 박은희 씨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4년을 참 흘린 자를 수천 개 써가면서 기다린 거다. 그런데 그 결과가 박근혜 씨 사면으로 끝이 나버렸으니까 진짜 가족들이 이런 일을 겪고도 죽지 않고 버티는 게 기적이라며 사실 박근혜를 감옥에 넣은 건 문재인이 아니라 국민이 한 건데 국민들 의사는 물어보지도 않고 사면을 해버렸다. 저희는 얼굴 보는 것도 지금 너무 괴롭다. 대통령이 뭔데 국민이 파면시킨 사람을 마음대로 사면하냐. 이 일은 저희 죽을 때까지 용서 못한다 라고 분개했습니다. 2021년 말 당시 문재인에 대한 기대를 접은 지는 이미 한참 됐었지만 박근혜를 사면해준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쌓이고 쌓이던 분노가 마침내 폭발하고 말았고 쌍욕을 퍼부으며 애꿎은 책상을 몇 번이나 내리쳤는지조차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문재인 바둑고수 타령을 하며 또다시 빅픽처를 들먹이는 자들에게 이런 말도 했었습니다. 나도 문재인만큼 바둑 둘 줄 안다. 그럼 세계 바둑 황제였던 조훈현은 정치 지존이었어야 되네. 그 이듬해 말 주정뱅이는 예상대로 이명박이를 사면해줬습니다. 이에 많은 이들이 불만을 표출했는데요. 그래서 제가 SNS에 주정뱅이가 명박이 풀어준 거나 문재인이 박근혜 풀어준 거나 똑같이 욕 먹어야 할 일이다. 특히 훨씬 충격적인 건 후자 아니었느냐. 세월호 유가족들 심정은 어떻겠느냐라고 썼는데 그걸 보자마자 친삭하는 사람들이 꽤 많았었군요. 이 사람들은 세월호 유가족의 극한 고통보다 문재인 심기에 티끌만큼이라도 흠집 가는 게 훨씬 걱정스러웠나 봅니다. 그렇게 시민들의 삶을 나아지게 하긴커녕 얼마든지 가능했던 세월호 진상규명마저 뭉개버린 문재인 정부에 얼마나 허탈감을 느꼈는지 온갖 재앙이 일상이었던 주정뱅이 정권 하에서도 시민들이 광장에 모여들지 않게 됐습니다.
용와대에서 불과 지하철 두 정거장 거리인 이태원에서 그 많은 사람들이 세월호 이상으로 어이없게 세상을 떠났는데도 수없이 각종 나라망신 사건들이 연일 터져대는 와중에도 명태균 게이트라는 민간인의 국정농단 게이트가 터지는 와중에도 시민들이 광장에 많이 모여들진 않았습니다. 전국에서 인파가 모여든 상황에서도 아무리 집회 홍보를 열심히 한 상황에서도 가장 많이 모인 게 10만 명 정도라고 할까요? 그렇게 먹고 살기 힘든 상황까지 됐기에 민란이 당장 일어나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는 상황에서도 모이지 않게 됐던 것일까요? 이번에 또 촛불 들어봤자 내가 든 촛불이 결국 주정뱅이 정권이라는 재앙이 되어 돌아왔듯 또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란 걱정 때문 아니었겠습니까? 특히 이를 가져온 자들이 어떠한 반성의 목소리조차 내지 않았기 때문이기도 하죠. 주정뱅이의 내란이 터진 이후 주말 국회로 몰려든 그 인파를 직접 접하고 나서야 다시금 시민들이 수백만이나 동시에 모여들었음을 확인한 것이었습니다. 이재명이 밝히고 진단한 시민들의 목소리, 박근혜 정권에서 문재인 정권으로 변하고 나서 내 삶은 뭐가 바뀌었나, 사회는 얼마나 변했나, 가진 게 없다. 자리를 차지한 색깔만 바뀌고 세상은 바뀌지 않았다 등은 매우 적절하고 팩폭이라고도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문재인 정부 시절 있던 일들을 책임지는 위치에 있는 친문 세력들은 무슨 말을 감히 내놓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사과와 자성의 한마디조차 한 적이 있습니까? 뻔하고 지겨운 레파토리인 임기말 지지율 40%, 레임덕 없는 정권밖에 할 게 없지 않습니까? 그 임기말 지지율 40%가 과연 사실인지조차 의문이지만 만약 사실이라 하더라도 문재인이 잘해서가 아니라 과거 노무현을 잃은 그 트라우마 때문에 남아있던 그 지지율 아니던가요? 아무리 불만이 있어도 수구 세력에게 다시 정권을 내줄 수 없다. 그런 심리를 가진 이들이 많아서가 아니고요. 문재인 정부에 대한 제대로 된 평가, 대선에 대한 객관적인 평가는 이번 조기 대선 전 반드시 매듭짓고 가야 할 일입니다. 이것이 진짜 이재명은 문재인과는 천지 차이라는 걸 시민들에게 알려줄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게 진짜 외연확장이자 대선 승리를 완벽 굳히는 신의 한 수가 될 거라 확신합니다. 끝으로 친문 수박들이 그토록 강조해대는 이재명에 대한 비호감, 과연 그걸 누가 만들었을까요? 친문 세력의 무능함을 이재명이 같은 당이라는 이유만으로 지난 대선에서 덮었으면서 또 잘하는 사람 발목만 잡아대는 니들의 끊임없는 악마화 작업으로 비롯된 거 아니었습니까? 문재인 정부에 대한 공정한 평가를 한다면 댁들이 이재명의 표 안 줄 거라고요? 뚫린 주둥이라고 어디서 협박질인가요? 그럴 거면 엄중이스런 후보에다 표 주라니까요. 뮨파와 유착한 것으로 의심되는 댁들 표 잡으려다 잃는 표가 최소 100배는 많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